그 frog 자세로, frog snowplow turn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게요. 자, neutral 만드는 거. 자, 프레스 했으면 다시 펴져서 neutral. Neutral. 다시 프레스 하고 neutral. 그렇죠. 그렇죠. Neutral. 그렇죠. Neutral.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자, Press, neutral. 그쵸? Turn, neutral, turn, neutral, turn, neutral, turn, neutral, turn, neutral, turn, neutral. 그렇죠. 다시 neutral, turn. 그렇죠. 그렇죠. 자, 그냥 여기 설렁설렁 넘어오세요. 그렇죠. 그렇게 넘어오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neutral을 할 때, 자, press, neutral. 이렇게 했으면 부츠가 눌리잖아요. 네, 그 느낌으로. Neutral. Press. 다시 neutral 안 하시고 그냥 턴 하시죠. Neutral을
급해 급해.
<laughs> 자, 턴 해서 낮아진 몸에 다시 neutral. 그 neutral을 어떻게 이쪽 스키 방향으로 다시 딱 이런, 지금 한번 해보세요. 이 상태에서 press, 그 다음에 다시 neutral. 이렇게 하면은 몸이 풀린 거고요. 앞으로, 이쪽 스키 쪽으로. 부츠가 다 눌린 느낌으로. 했죠. 지금도 무릎이 이렇게 닫혀 있잖아요. 오픈. Press. 다시 up. 부츠가 닿게. 그러면 어떻게 두 부츠가 다 닿으니까 두 다리에 다 하중이 들어가요.
얘가 나가는데요?
힘이 실리죠. 나가는 게 아니라 내보내면 안 되고요.
여기 둘 다 걸리고
네, 둘 다 다 걸리게. 그렇죠. 그리고 이게 무조건 나가면 안 돼요. 그럼 힙이 돌아요. 턴을 미리미리 내가 끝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얘가 나가야 돼.
그렇죠. 사실은 얘인데 너무 의식적으로 하면 또 이렇게 되고 고관절이 안 맞아서 이렇게 이렇게 짝다리가 되죠. 그러니까 두 다리가 사실 다 눌려 있어야 돼요. 이게 정답이죠. 그러면 얘는 가, 얘는 약간 뒤꿈치 들려서 turning. 자, neutral을 가압이 되게끔, 가압이 되게끔, 가압이 되게끔, 가압이 되게끔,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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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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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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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스키가 밟혀서 쫙 돌아가죠. Neutral 때문에. 그렇죠. 다시. 그렇죠. 그렇게. 오케이. Good. 그렇죠. 지금 조금 neutral을 안 하고 계시죠? 자, 자, neutral. Neutral을 안 하셨어요.
그래요?
네, 그냥 엣지를 걸고 가시다가, 그게 아니라 사회관 갈 때는 제가 어떤 연습을 했냐면 떨어뜨리는 neutral. Neutral. 그러면 어떻게? 두 스키가 발바닥하고 다 눌려요. 너무 오버스럽지만 않으면. 그러면 여기를 그냥 준두덩이도 목을 타듯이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neutral, neutral, turn. 그래서 두 부츠가 그냥 이렇게 걸고 가지 마시고, 자, change 구간 1, 2, 3, 자, 하나, 둘, 셋, 1, 2, 그렇죠. 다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good. 그렇죠. 오케이. 오, 오, good! <laughs> 예. 그러니까 바로 carving이 되잖아요. Neutral을 어떻게? 자, 이쪽 방향 보면서 만드셔야 돼요. 보면서, 자, 턴을 하시는 거예요. 턴, 턴. 두 발이 다 눌려서. 자, 근데 두 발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약간 얘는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대로. 다시 그대로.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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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좋아요. 자, 잘하셨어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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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그렇죠. 오, 좋아요. 여기 이제 높잖아요. 좀 과장을 스키판, 내 스키판 바깥으로 과장을 좀 하셔야 돼요.
턴할 때, 턴할 때.
네네네. 네.
더.
그리고 마지막이 다리가 더 낮아지니까 더 가겠죠. 그렇죠. 낮아지고, 낮아지고. 다시 neutral, 낮아지고, neutral, 낮아지고, neutral, 낮아지고, neutral.